오늘도 사월 십칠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 성경 읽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까지 성전 모든 기구도 다 만들고 성전 공사가 완료가 됩니다. 오늘 본문은 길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읽어보니까 그 말이 그 말 같고 뭘 만들었는지 머리에 잘 떠오르지도 않습니다. 헛갈립니다. 그냥 뭘 만들었다 하고 한마디 딱 하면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길게 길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는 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기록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잘 보면 오늘 본문이요, 정말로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길게 기록되었지만 오늘 읽은 것은 한 가지에 집중합니다. 바다, 바다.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십 규빗이요 그랬습니다. 바다. 바닷물이 있는 바다가 아니고요, 큰 그릇입니다. 먼저 바다가 기록된 이유는, 바다는요, 모양은 큰 대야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은 대야 말고 큰 대야. 이십육 절 말씀 보니까 물 이천 밧을 담는다 그랬습니다. 물 이천 밧을, 엄청난 크기입니다. 현대식으로 말하면 사만 사천 리터. 그러니까 사우나에 가시면은, 목욕탕 가시면은 큰 온탕 있죠? 큰 온탕, 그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 명 들어가는 온탕이 바다 크기다. 직경이 십 규빗이거든요. 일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니까 사 점 오 미터. 목욕탕에 있는 사우나 같은 큰 욕탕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바다는요, 물을 담아서 씻는 겁니다. 씻어요. 물이 많으니까 씻습니다. 제사장의 몸도 씻고 드릴 제물도 씻습니다.
바다는 씻을 물을 가득 담아두는 소중한 기구입니다. 씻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씻는 물을 담아두는 이 바다를 이렇게 길게 기록하신 이유가 교회는 씻는 곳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씻습니까? 죄를 씻습니다. 물로는 온전히 깨끗하게 씻을 수는 없습니다. 겉은 깨끗하지만 속까지 씻을 수는 없습니다. 짐승의 피로도 온전히 새롭게 씻지는 못합니다. 한 번은 씻을 수 있지만 그것뿐입니다. 다음번 죄는 또 다른 짐승을 잡아야 합니다. 이 불완전한 씻음은 오직 예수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을 때에 온전한 씻음을 맛보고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바다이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바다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마르지 않습니다. 성전에 있었던 바다의 물은 퍼쓰면 엄청나게 크지만 사만 사천 리터란 엄청난 양이지만 쓰다 보면 다 퍼쓰게 됩니다. 또 채워야지요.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 우리의 죄를, 온 인류의 죄를 사하시는 예수의 보혈은 결코 마르지 않고 다함이 없이 영원히 풍성한 죄사함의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마르지 않는 예수의 피로 한 소중한 생명이 살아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영원한 바다이신 예수께 오면 누구든지 그 죄를 다 씻음 받습니다. 바다의 많은 물로 몸과 재물을 씻고 하나님께 제사 드렸듯이 영원한 예수의 보혈로 우리는 죄 씻음 받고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바다와 같습니다. 바다. 바다라는 이름이 참 좋지 않습니까? 교회는 바다와 같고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바다이십니다. 바다는 모든 물을 다 받아줍니다. 그래서 바다라고 한다네요. 어떤 물이라도 바다에 들어오면 새로운 물로 정화가 되고 깨끗한 물로 변화가 됩니다. 그게 바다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안에서는, 영원한 바다이신 예수 안에서는 우리가 깨끗이 씻음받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으며 이전 것은 다 지나갔고 우리는 새 것이, 새로운 존재가, 새로운 인생, 새로운 영혼으로 거듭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씻는 곳입니다. 죄도 씻고 눈도 씻고 마음도 씻고 귀도 씻고 영혼도 씻고 다 씻는 곳입니다. 씻겨진 우리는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우리는 죄사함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날마다 가득한 살맛나는 인생, 복된 인생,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